아이돌 크러쉬 과연 누가 나올 수 있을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이 캐릭터 고예빈. 오케이. 자, 이제는 세계 오디션으로 해가지고 과연 이번에는 누가 나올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짠 짜잔. 과연 SR 등급 한 번 더 WSR 줄까요? 누가 나올 수 있을지 과연. 오호, SR WSR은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아이돌 크러쉬라는 게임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임성 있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한 명이 나오면서 게임을 진행한다고 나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같은 구슬 3개를 맞추면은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속성에 맞춰서 매우 간단한 게임성을 가진 것 같고요. 각 캐릭터마다 속성을 가진 어떤 무언가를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요걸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런 식으로 눌러주면은, 오, 뭐야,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는 거야? 또 한 번 이렇게 하면은, 아, 내가 데미지를, 뭐야, 되게 쉬운데? 자, 여기서 구슬을 획득하고 에너지를 획득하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나오고 있네요. 자, 요렇게 눌러주고, 자, 두 줄 다 없애는 클리어로 다 없애고. 야, 이게 소소하게 캐릭터 보는 재미도 있지만 어느정도 캐릭터를 선택하고 능력을 또 부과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빛속성 강화. 자, 오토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들. 퍼즐의 오토라 한번 눌러볼까요? 야, 이거면은 뭐 여러분들 이게 뭐 필요할까요? 아무리 사람이 이거를 머리 쓴다 하더라도 AI를 따라갈 수 없거든요. 자, 여기서 자동으로 또 풀속성으로 다 진행되네요. <laughs> 자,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오토는 아니지. 아. 자, 마지막 10번째 스테이지. 자, 여기서 어둠. 아, 빠르기도 해라. 자, 이렇게. 아, 강화가 계속 중첩되는구나. 60%까지 됐고요. 자, 풀 속성으로 짜잔. 야, 한방다이. 야, 자동 플레이를 넣으니까 너무 할 게 없는데? 뭐야, 11스테이지로 넘어 계속 반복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우선 아이돌, 상점, 미션, 뭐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봅시다. 우선 아이돌은 나중에 자동차도 사고 집도 사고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인기도에 관련된 부분도 존재를 하네요. 나중에 이 캐릭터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도 있는 건가? 이거 뭐지? 자, 이런 느낌도 존재하고, 여러분들. 자, 얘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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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이렇게 하면 팀에 관련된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자, 캐스팅에 관련된 부분은, 아, 실버 주사위가 10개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5명까지 들어올 수 있구나. 아까 옆에 있던 내 캐릭 같은 경우는 서포터 같은 느낌이고, 메인 캐릭을 5개까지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진아, 한세린, 김한솔부터 쭉 다양한 캐릭터들이 존재를 해요. 미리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패키지도 존재하고요. 여기 충전 부분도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자, 미션은 뭘까요? 자, 스테이지 101, 101 스테이지까지 가야지만 보스에 관련된 부분, 151에는 딜보스, 201에는 빙고 전투가 존재를 하네요. 뭐 스테이지가 다양하기 때문에 요건 또 보죠. 빛나고 있는데 이걸 누르면 바나윤이라는 R등급을 받을 수 있구나. 아, 그리고 시간 보상이 지나면은 SR 등급, 또 R등급, 나예지를 또 받을 수 있네. 오, 괜찮은데? 무소과금을 천천히 진행하시면은 보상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렇게 확인해주고, 야, 이거를 재밌다고 해야 되는지 재미없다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냥 하고 있으면은 뭔가 모르는 중독성은 조금 있어요, 여러분들. 계속 보게 되는 그런 느낌. 벌써 20스테이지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보스인가요? 자, 보스라고 딱히 느껴지는 애들은 없지만 그래도 공격을 한번 주구장창 해보도록 하죠. 오, 들어오는 데미지는 엄청 세네요. 좋았어. 이번에 가나요? 그렇지. 자, 클리어 쭉 했고, 최초 클리어하면은 주사위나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자, 계속해서 자동 플레이 되면서도 저는 여기서 또 뭘 할 수가 있어요. 공지사항 출석, 보상도 획득해주고, 자, 우편함에 가서 모두 받아주고, 아까 전에 실버 주사위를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들. 바꿔놨더니 유지스에 관련된 캐릭터 같은 경우는요 15분 정도 있으면 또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 20분, 뭐 30분 요런 식으로 캐릭터를 쭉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일정 부분 캐릭터까지는 모아가실 수 있는 시스템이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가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한 주사위 10개를 모았기 때문에 오디션을 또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캐스팅 가갖고 한번 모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국내 오디션으로 뽑을 수 있는 캐릭이 있고 세계 오디션으로 뽑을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뭐야, 길거리 캐스팅도 있어? 얼굴은 보여주지 않지만 이렇게 R등급을 다음 캐스팅까지 저기요를 누르면은, 오, 아, 안되나 보네요. 자, 이렇게 실패. 자, 한 번 더. 제발 와줘. 좋았어. 오, 요런 식으로 캐스팅을 <laughs> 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 개꿀이죠. 자, 이렇게 한번 모아왔고요. 그 다음에 일반 국내 오디션 한번 진행해보죠. 아이돌 크러쉬, 과연 누가 나올 수 있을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이 캐릭터 고예빈. 오케이. 자, 이제는 세계 오디션으로 해가지고 과연 이번에는 누가 나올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짠 짜잔. 과연 SR 등급 한 번 더 WSR 줄까요? 누가 나올 수 있을지 과연. 오호, SR WSR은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자, 우선 아이돌로 들어가셔가지고요. 자, 요렇게 인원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SL 등급이니까 바로 레벨업을 시켜주고요. 자, 이제 게임으로 진행하면요. 오, 요런 식으로 우선은 쭉 모여져 있다는 거 보여집니다. 캐릭터가 무슨 등급인지 모르시는 분들은요, 요 캐릭터 밑에 보시면은 은색깔 별이 있고 동색깔 별이 있습니다. 은색깔 별들 같은 경우는 SR 등급, 그리고 동색깔 별들은 R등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캐릭터를 이렇게 바꿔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덱을 구성하고 진행해 봅시다. 자, 본인이 뭐 괜찮아 하는 캐릭터를 데려다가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토로 눌러주면은 데미지가 분명히 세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벌써 제가 한지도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벌써 5명의 캐릭터를 모아왔습니다. 등급이 높을수록 레벨이 높을수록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오픈하거나 이렇게 덱을 구성할 수 있다는 점도 돋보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등급이라든지 요 위치에 따라서 레벨별로 또 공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진행해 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또 레벨이 올라가고 시스템이 진행될수록 여러분들 새롭게 오픈되는 컨텐츠 등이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미션이라든지 캐스팅, 또 스킬카드, 상점, 아이돌에 관련된 부분 조금씩 진행해보면서 하시는 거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봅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만 지나면요, 실버 주사위라든지 다양한 부분 오픈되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냥 소소하게 진행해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요, 그냥 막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면 에너지 부분이 있거든요. 턴 에너지 40 충전. 자, 우선 충전해 봅시다. 41 자동으로 눌러주고 요렇게 눌러주고 시간이 빨리 지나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르게 공격을 해봅시다. 좋았어. 이렇게 하면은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면요, 기본적에 관련된 에너지가 다시 충전이 됩니다. 자, 이렇게 또 자동을 눌러주고 이 부분이 다 달면요, 방금 보인 것처럼 다이아라든지 게임상 재화를 통해서 충전을 시켜야지만 게임 플레이가 된다는 것도 보여지고 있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이렇게 소소하게 게임만 진행해도 어느정도 약간은 퍼주는 듯한 그런 뉘앙스가 있기 때문에 킬링타임용으로 소소하게 해보시는 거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럼요, 오늘 게임 여기서 한번 맞춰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빠이염.